황도야, 잘 가. 우리 개황도. 황도 잘 가. 응. 이제 꽃길만 걸어 이제. 넌 항상 자유로운 영혼이었잖아. 근데 진짜 자유롭게 됐구나. 편히 잠들어라, 황도야. 너 무서울까봐 바로 앞에다 놨어. 응? 응. 여기 황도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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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황도가 음, 잠들었습니다. 음, 별이 됐어요. 어, 어제 농어 잡아주려고 낚시 갔는데 뒤늦게까지 따라와서 몸이 회복된 줄 알았는데, 그리고 저녁 업로드 할 때까지 밤에 따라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완전 회복됐구나 그렇게 생각했는데, 어, 자는 모습이 너무 편하게 자고 있네요. 그래도 너는 참 행복한 녀석이었어. 황도야, 잘 가라.
황도야, 잘 가. 응, 잘 가. 응. 우리 개황도 잘 가. 응. 너희 여주님이 얼마나 슬퍼하는지 모른다 지금. 막 울고 난리 났다. 잘생긴 황도, 개황도. 잘 가, 황도야. 황도야, 잘 가. 이제 꽃길만 걸어라. 너는 정말 자유로운 영혼이었는데 내 황도만큼 자유로운 데가 없었잖아, 황도야. 그지? 황도라는 이름만 불러도 그렇게 좋아했는데 늘 웃는 녀석, 개황도. 너는 그래도 황도하고 같이 있는 거야. 고민 많이 했다, 황도야. 어디다가 네 자리를 갖다가 할까? 내 창문으로 보이는 자리야. 응. 나오자마자 제일 먼저 바라보는 곳. 그곳에 네 안식처를 해놨다, 황도야. 황도야, 넌 정말 행복했는데, 그지? 이제 꽃길만 걸어. 내가 나중에 여기는 이쁘게 해줄게, 황도야.
너 알지? 어여쁜 미. 너 도레미파 솔라시도 중에 미 있었잖아. 엄살쟁이 미, 여자아이. 저 밑에 있는 거 알지? 미도 잘 챙겨줘. 응? 황도 만나서 정말 행복했다. 넌 막, 난 줄 알았어. 오늘 뭐 바다도 이렇게 좋은데 배도 안 다닌다. 오늘 부탁을 했었잖아. 저기 낚시배한테 오늘 오면 저기 선장님 저 부시리 한 마리만 주세요. 그렇게 전화해 놨었거든. 그래서 상황이 아니면 저 나갈 수 있으니까 혹시 괜찮겠어요? 선장님 했더니 흔쾌히 승낙을 해줬는데 선장님한테 전화는 해줘야 되겠다. 너 서울 그녀가 얼마나 슬퍼하는지 모른다. 황도처럼 유명한 반려견이 어딨니? 그지? 대한민국에서 황도 모르면 간첩 아니여. 근데 여기가 오지 중에 오지 아니냐. 고립되는 곳. 내가 늘 그러잖아. 자발적 고립한다고. 근데 고립이 좋은 것만은 아니다, 이 황도야. 그치? 아플 때 치료도 못 받고. 이제 아픔이 없는 곳으로 가라, 황도야. 우리 황도, 우리 개황도. 어저께 막 계란 후라이 그냥 그렇게 잘 먹더니, 이 자식. 응? 너 계란 후라이 네 개 남은 거 알아? 그 중에 네가 두 개 먹은 거 알아? 씨, 달래도 하나도 안 줬잖아. 씨, 어제는 사료까지 먹더니.
어제 조금 덥더라고요. 그래서 텐트 문을 조금 열어놨더니 황도가 나를 바라보며 잠들었어요. 그래서 웃으면서 웃으면서 갔어. 그래도 우리 황도, 개황도, 으, 개황도 잘 가. 황도 안녕. 황도 안녕. 달래가 울어. 달래야, 달래야, 진달래, 이리 와. 진달래. 황도한테 인사해야지. 황도 있어. 황도 있어. 아까 울던데, 진달래. 여기 황도 있어. 아침에 저기에, 응? 응. 여기 황도 있어. 여기 황도. 개황도 여기 있어. 아주 우리 황도 꽃길만 걸어갈 거야. 괜찮아.